네, 안녕하세요, 스님.
네.
예, 저는 그, 그 시어머니께서 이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음, 그, 그 어머니가 항상 살아계실 때 저가 막내 며느리인데 절에 항상 많이 이렇게 데리고 다니고 싶어 하셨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고요.
네.
음, 교회를 다녔지만 그 어머니가 절에 가자고 할 때는 사월 초파일 뭐 이런 석가탄신 이런 날은 결혼하고 제가 십 년째인데 한 칠 년, 팔 년 동안 항상 참석을 했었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어머니가 항상 이제 저한테 그 부처님의 어떤 그런 도를 많이 알려주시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셨었는데, 어, 저는 그게 상당히 부담이 됐었어요, 그때는.
네.
근데 어머니가 이 년 전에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제가 그 항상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어, 이제 저는 교회를 다니고 어머님은 절에를 다니시고 또 형님 한 분은 성당을 <laughs> 다니세요.
네. 네.
그래서 편치 않으신 거죠, 어머니가. 그러니까 저도 같이 해주고 싶지만 또 이렇게 좀 다른 어떤 그게 있으니까 그렇게 해드리질 못했어요. 그래서 살아계실 때 너무 못했다라는, 제가 못해드렸다라는 그런 마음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도 아까 스님 얘기하시는 것처럼 되게 많이 생각나고 많이 그런데 어쨌든 시간이 <laughs> 약인 것 같기는 하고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항상, 음, 이제 저는 교회를 다니니까 예수님도 천주님도 부처님도 다 하나다.
네.
어, 그런 말씀을 생전에 많이 하셨었어요.
네.
그래서 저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교회를 다니니까 어머니 그 불교로 말하자면 뭐 극락왕생 그런 거를 기도를 하고, 이제 저 기독교식 기도로는 어, 천국에 가시게끔 영으로라도 예, 그런 기도를 하고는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어, 그런 마음을 그렇게나마 좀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제 혼자 스스로의 어떤 그건데, 어, 스님한테 여쭈고 싶은 건 예수님도 천주님도 부처님도 하나라는 그 말, 말이 어떤 것으로 <laughs> 하나인지 좀 여쭙고 싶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물을 인식할 때, 사물을 인식할 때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거라고 인식할 때가 있고 다른 거라고 인식할 때가 있어요.
네. 네.
즉, 질문자하고 옆에 앉은 사람 두 사람을 비교할 때는 질문자는 옆 사람과 같은 사람이에요?
네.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죠.
네.
그런데 질문자와 옆 사람하고 개하고 비교할 때는 둘이를 같은 사람이라 그래요?
네.
다른 사람이라 그래요?
옆 사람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개하고 비교할 때.
사- 개, 아니, <laughs> 아니 다른 다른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정확하게 못 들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질문자하고 옆에 있는 분 둘이를, 두 사람을 비교할 때 질문자는 옆 사람과 같은 사람이에요?
예, 예. 네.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
그래. 그러면 질문자와 옆 사람 두 사람을 개하고 비교한단 말이에요.
네.
소나 개하고 비교할 때 이 두 사람을 같은 사람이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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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른 사람이라 그래요?
같은 사람이죠. <laughs> 사람, 예, 사람은 같은 사람의 종류 이렇게 제가 알아들었습니다.
응. 그러니까. 예, 예. 지금 이 말 이해하셨어요?
아닌가요? 네.
자, 파란 콩하고 노란 콩이 있는데 콩 두 가지만 비교할 때는 같은 콩이에요? 다른 콩이에요?
다른 콩,
예. 근데 콩하고 팥하고 비교할 때는 파란 콩, 노란 콩 할 것 없이 무슨 콩이다?
콩, 강, 콩 종, 콩,
아니, 그러니까 같은 콩이라 그래요? 다른 콩이라 그래요? 팥하고 비교할 때는 아이고, 그거 다 콩이다 이러잖아.
네네네.
색깔이 다를 뿐이지 두 개 다 무슨 콩이다? 그 다 같은 콩이다 이렇게 말해야 안 해요? 말해요. 그러면 콩하고 팥을 채소하고 비교할 때는 뭐라 그래요?
다르다. 아, 콩하고 파스.
콩하고 팥을 같은 곡류라 그러잖아.
아, 공, 공.
곡류, 곡류.
아, 파츠.
같은 곡식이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면 콩하고 채소를 돌멩이하고 비교할 때는 뭐라 한다? 다 같은 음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저 말 뜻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비교하느냐, 무엇을 기준으로 비교하느냐에 따라서 둘을 같다고 표현할 때도 있고 다르다고 표현할 때도 있다. 이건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존재 자체는 같은 거냐 다른 거냐 이 말이에요. 앞에서 우리가 존재를 인식할 때 아까 얘기했지만 크다고 인식하기도 하고 작다고 인식하기도 해서 크다고 말하기도 하고 작다고도 말하기도 하지만 이 존재 자체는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어떤 인연, 어떤 조건이냐에 따라서 크다고 말하기도 하고 작다고 말하기도 하듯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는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에요.
문제.
이걸 한문으로 말하면 불일불이라 그래. 불, 아니불자예요. 아니불자. 일, 일은 같은 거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것도 아니고 불이, 이 여기 이자는 둘이자가 아니고 다를 이자입니다.
불이, 불이.
그러니까 어떤 뜻이다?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다.
다른 것도 아니다.
이게 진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현실에서는 어떻게 인식하느냐? 때로는 같다고 인식하기도 하고 때로는 다르다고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만 비교할 때는 엄마 아빠는 다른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웃집하고 비교할 때는 같은 가족이잖아. 앞에 뭐라고 붙인다?
부모 같은 같은 가족.
같은 이래 붙여. 같은 가족이다. 이웃집하고 우리 집은 다른 집이지만은 일본하고 비교할 때는 뭐다? 같은 한국 사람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러니까 예수님과 부처님은 어떻게 비교할 때 용어에 따라서 두 분 다 좋은 말을 했다. 이런 관점에서는 같은 성인이에요?
같다.
다른 성인이에요?
같은 성.
그러니까 아이고 기독교나 불교나 다 착하게 살아라는 같은 말씀이야. 그거 갖고 뭘 그래 싸웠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똑같다는 게 아니라 그 어머니가 쓰실 때는 네가 교회 가도 착하게 살란 얘기고 절에 가도 착하게 살란 얘기고 교회 가도 죽어서 좋은 데 가자는 얘기고 절에 가도 죽어서 좋은 데 가자는 얘기인데 표현이 이래 되든 표현이 저래 되든 그걸 천당이라고 표현하든 극락이라고 표현하든 하느님이라고 표현하든 부처님이라고 표현하든 다 그게 그거 아니냐. 그러니까 다 같은 거다. 너무 이거를 이거니 저거니 따지지 마라. 이런 의미로 그분은 쓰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똑같다. 가르침이 똑같다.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불교와 기독교를 교리를 비교해보면 같을까 다를까? 다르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바위가 큰 게 하나 있는데 옛날에 불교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는 그 바위 밑에서 기도를 했어. 뭐라고? 신령님 신령님 하고 기도를 했다 이 말이에요. 촛불을 켜놓고 지금도 하고 있죠. 불교가 들어오니까 그 바위에다가 부처님 얼굴을 이렇게 딱 그려놓고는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뭐라고? 부처님 부처님 하고 기도한다. 요새는 기독교가 들어오니까 그 바위에다 빨간 십자가를 또 그려놓고 뭐라고 한다? 하나님 하나님 하고 기도한다. 그럴 때 모양 갖고 비교하면 달라. 이름을 갖고 비교하면 달라. 그러나 거기 앞에 서 있는 사람의 마음의 관점에서 보면 다 신령님이라 부르든 하나님이라 부르든 부처님이라 부르든 다 우리 집안 좀 편안하게 해달라, 잘되게 해달라. 이거는 같나 안 같나? 같다. 그러니까 뭘 비교하느냐에 따라서 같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 다르다고 표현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럼 실제는 이 세상은 어떠냐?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다. 어떻게 비교하느냐에 따라서는 같다고 표현되기도 하고 다르다고 표현되기도 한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